안녕하세요. 유신 목사입니다. 어, 신학기가 시작된 지 벌써 한 주 지나고 힘찬 출발을 하고 계시겠죠. 이제는 수강 신청 그 뭐야 수정하는 것도 이제 끝나고 빨리 이제 면학 분위기로 가야 되는데요. 우리는 이제 앞만 보고 달려가는 그런 시간입니다. 아, 주저할 수가 없죠. 그러나 우리가 자동차를 운전을 해보면은 앞에만 보고 갈 수가 없죠. 때때로 백미러, 후방 거울을 보면서 가야 안전하게 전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잠시 멈춰서 어, 뒤를, 이 동서대학교 오기 이전의 나의 모습과 또 앞으로 나의 모습이 어떨 것인가를 한번 생각하는 그런 중요한 시간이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질문을 드리고 싶은 것은 어, 지금까지 나는 누구를 본받으며 살아왔는가? 어, 우리는 알게 모르게 어렸을 때부터 부모를 본받게 되고 학교 가면 선생님을 본받고 또 친구들을 또 많은 매스컴을 통해서 오는 여러 사람들을 볼 때, 아, 나도 저런 사람처럼 저렇게 되면 좋겠다. 성공한 사람들의 모습, 또 책을 읽을 때 유명한 영웅들의 모습들을 우리가 그리면서 나도 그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에, 여러분이 존경하고 본받고 싶어 하면서 여기까지 왔을 겁니다. 아, 그러나 한번 예, 정말 내가 본받으려고 했던 그런 사람들이 이 옛날하고 지금하고 똑같은가? 어, 한번 생각을 해보면, 아, 참 많이 달라지셨다. 또 그런 분들이 많이 다르다. 또 그분들의 어두운 면도 보게 되고 또 결점도 바, 발견하게 되고 하면 내가 아, 저 사람 본받을 만하, 본받을 만하다 했던 꿈이 이제 내려앉는 그런 시간들도 겨, 어, 경험하게 되죠. 어, 그래서 우리 금년도 저희 학교의 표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본받자 이런 표현을 하는 이유는 어, 너무 그동안에 우리는 상대적으로 어, 이 본받는 대상을 찾았다면 이제부터는 애프터 동서에서는 어, 변함이 없는 어, 결코 우리를 실망시키지도 않고 우리의 삶의 전 영역을 어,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공급하시고 어, 책임져 주시는 그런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을 뿐 아니라 그분을 나의 삶의 본으로 삼는, 그분의 사랑, 그분의 희생, 그분의 성격, 그분의 그 폭넓은 마음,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본받아서 산다면 앞으로 우리가 미래의 나를 만들어 가는데 대단히 큰 힘이 될 것이다. 왜? 예, 목표가 변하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어, 우리 신학기를 시작하는 온 어, 우리 새내기들뿐만 아니라 온 우리 학생들, 온 동서인들은 어떻게든지 그리스도를 본받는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는 지금까지 여러 사람들을 본받으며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그 대상이 너무 상대적이고 가변적이어서 때로는 우리가 실망할 때도 있었습니다. 하나님, 이제부터는 변함이 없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생애의 목표로 삼고 또 그분을 내가 끝까지 본받아야 할 분으로 늘 그분의 성품과 인격을 본받아서 살면서 이웃과 사회를 위해서 그리스도처럼 십자가 지며 봉사하고 사랑을 베푸는 영향력 있는 동서인들이 다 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윤성일 교목입니다. 세상에 아름다운 감동을 전해준 크리스천들을 소개하는 시간입니다. 이번 주에는 동서대학 학우 여러분들께 특별한 사람을 소개할까 합니다. 우리가 살면서 가장 소중한 것을 잃어버릴 때 흔히 우리는 좌절하고 절망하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소개할 분은요, 정말 처절하게 자신의 고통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좌절하지 않고 오히려 그 고통을 희망과 꿈과 감사로 이겨낸 분입니다. 바로 이지선 씨입니다. 어느 한 프로그램 토크쇼에서는 이지선 씨를 절망 속에서 더 큰 희망을 찾고 매일매일 감사하는 친구라고 소개했습니다. 이지선 씨는 십삼 년 전에 대학교 사 학년 때 오빠와 함께 집으로 가는 중에 차, 차 신호를 받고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대기 중에 음주운전자가 뺑소니를 치고 또 이지선 씨의 차를 들이박아 칠중 추돌사고가 일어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그때 이지선 씨가 타고 있는 그 차에 불이 나서 이 이지선 씨는 허벅지부터 얼굴까지 전체 오십오 퍼센트 삼 도 화상을 입은 환자가 되었습니다. 급히 응급실로 실려가서 수술을 장시간 동안 받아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이 주가 지나서 온몸에 붕대를 감았던 이지선 씨의 붕대를 풀자 이 이지선 씨는 자신의 모습을 보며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너무나 끔찍했습니다. 좌절과 절망이 몰려왔습니다. 그때 이지선 씨의 어머니가 우리가 감사하는 삶을 살자. 감사로 한번 이겨보자 하며 어머니의 격려로 손가락이 짧아졌지만은 그 짧은 손가락으로 환자복 단추를 메울 수 있는 것으로 감사를 했고, 밥 먹을 때 내 손을 사용해서 밥을 먹을 수 있는 것으로 인해 감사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작은 것 하나하나에 감사하는 인생을 그가 살면서 지선 씨는 그의 감사하는 마음이 내일을 살아가는 힘이 되어 오늘보다 내일이 나을 것이라는 소망을 갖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때 이 지선 씨의 마음에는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던 것 같아요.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어떠한 모습으로 있던, 어떠한 상태로 있던, 어떠한 지금 몸에 화상을 입어서 정말 사람들이 보기에 끔찍할 것 같지만 그래도 나는 너를 사랑한다 하면서 지금의 너의 모습이 사람들이 볼 때는 징그러워 보일지 모르지만 너를 통해서 어둡고 좌절과 절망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네가 그곳에 가서 희망과 꿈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되기 원한다 라는 그러한 비전을 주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런 자신의 삶에 목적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고 용기를 갖고 지선 씨의 인생을 도전해 보기로 마음을 먹었다라고 합니다. 지선 씨는 현재까지도 사십 번이, 사십 번이 넘는 수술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신체적인 고통의 나날이 이어지고 있지만 지선 씨는 전혀 고통스럽지가 않습니다. 행복한 나날입니다. 이지선 씨는 그렇게 회복되는 과정을 글로 쓰기, 글로 쓰기 시작했고 홈페이지가 알려지면서 티비 출연뿐만 아니라, 아니라 책도 출판해서 이천삼 년도에는 지선아 사랑이라는 책이 베스트셀러로 약 삼십만 부 판매되기도 했습니다.
이지선 씨는 여기서 끝나지 않고 자신의 이야기를 바탕으로 많은 사람에게 희망과 용기를 전해주는 귀한 일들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항상 남과 비교하고 또 내가 할 수 없는 것만 보면서 우리는 불평하고 좌절하고 꿈을 포기하고 있진 않습니까? 우리들은 이지선 씨를 통해서 한번 우리 자신을 살펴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도 이지선 씨처럼 감사하는 삶을 살아보면 어떨까요? 오늘 감동을 주는 크리스천을 소개합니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어, 나도 이지선 씨처럼 감동하는 삶을 살아야지라고 다짐하고 이번 주 한 주간도 힘차게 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힘을 내요. 당신에게 힘이 될게요. 혼자 있는 듯해도 그게 아냐. 그대 곁에 항상 내가 있어. 용기 내어 걸어가요. 우리 함께.